Three, two, one.
자, 아반떼CN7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 N 차량입니다. 자, 씨엔 세븐 차량 중에서 자, N이고요. 어, 잠시 불 좀 켜고 영상 좀 찍을게요. 자, 서킷을 주로 취미로 가지신 분이세요. 서킷을 타시는 분이신데, 자, 카 오디오 소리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찾아주셨습니다. 자, 차량은 보스 옵션입니다. 보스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자, 보스 옵션은 고음 스피커, 그리고 미드, 자, 센터 스피커, 자, 리어 스피커, 그리고 우퍼가 한 발이 트렁크에 자리 잡고 있죠. 자, 순정 보스가 들어가 있더라도 아반떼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소리에 질감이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인데요. 자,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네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최저 기온은 영하 칠 도, 현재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자, 우선은 세팅에서 자, 사운드에 들어가서 순정 사운드를 보시면 자, 저음이 플러스 오가 되어 있죠.
기온은 이 지역 평균 사 도예요.
자, 이 부분은 초기를 하고 이렇게 진행할 건데요. 자, 유에스비 꼽았고요. 어, 기본적인 사운드 한번 들어볼 건데,
Why you think the fuck news? Cause you feel so rude. Think outside the box, then you like it. Hello, my name is Yappy Yappy Yo.
자, 고역이라든지 이런 해상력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Can't hear
자, 베이스는 부밍음이 많을 수밖에 없죠. 베이스 같은 경우는.
가끔씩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 너를 향한 마음은 변하지 않았는데 혹시.
자, 지금도 사운드를 들어보시면 이 고음 해상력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고음 해상력은 떨어지고, 자, 중역에서 센터 스피커 쪽이죠. 이 중역에서 소리가 많이 나와서 중역 소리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티비에는 어제 본 것 같은 잠이 들 때까지 한 번 더.
자, 소리가 너무 무겁습니다. 소리 자체가. 자, 이런 이유로 오늘 작업은 디지털 프로세스 앰프, 자, DSP 앰프 작업이 들어갈 건데요. 자, 이게 서킷 의자가 돼 있어서 어, 타기가, 타고 내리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이 서킷 의자가 돼 있어서. 자, 무스웨이 작업으로 들어갈 겁니다. 무스웨이. 자, 오늘 작업은 무스웨이 엠 식스 들어가죠. 무스웨이 엠 식스의 케이블. 자, 육 다시 케이 십오 번 케이블입니다. 자, 무스웨이는 케이블마다 차종에 맞도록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케이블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어야지만 작업이 가능한 부분이며, 에이스 부분이 살아있는 차들은 이 jack by jack 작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 역시 저희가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무스웨이 작업 차종은 아반떼 N 차량입니다. 자, 아반떼 N 차량 카오디오 작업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조수석에 보이는 게 순정 앰프입니다. 여기 피스 세 개 풀면 순정 앰프가 탈거가 되고, 여기 피엔피 케이블로 작업이 돼야 됩니다. 여기 잭들, 잭들 있죠? 자, 피엔피 케이블로 작업이 돼서 작업이 진행되는 무스웨이 엠 식스 DSP 앰프. 자, jack by jack 케이블, 어, 작업이 진행돼야 됩니다. 자, 현재 아반떼 씨엔 세븐 차량 무스웨이 엠 식스 DSP 앰프 세팅 다 되었습니다. 자, 프론트 신호 보시면, 자, bandpass 정확하게 적용을 해드렸어요. 자, 채널 이 번 그래프 다르죠? 자, 삼 번은 rear 신호입니다. rear 신호 체크 다 해드렸고요. 자, 사 번 rear 신호, 그리고 오 번은 센터입니다. 자, 센터 라인, 그리고 육 번은 우퍼 라인이죠. 자, 우퍼 라인 적용이 되게끔 해서 다 세팅해 드렸고요. 자, 여기는 클리어 포켓 알케이 그래프를 활성화시켜서 작업을 진행해서 마무리된 모습이고, 하단에는 타임값, 자, 모두 다 설정을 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 자, 클리어 포켓 마이크는 상단에 여기 보시면 상단에 자리 잡아 있고요. 제가 아까 타가지고 이거 조금 틀어졌는데 상단에 고정이 안 돼서 제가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자, 조금 더 세팅을 해야 됩니다. 조금 더 세팅을 해야 되고, 세팅한 결과치는 프린트를 해서 차주님과 저가 한 장씩 나눠 가질 겁니다. 자, 우선은 다시 보정 세팅부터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어, 클리어 포켓, 자, 마이크 측정해서 자, 그래프 활성화 시켜 드렸고요.
자, 출력은 두 개를 뽑았습니다. 이 차량에 맞게끔, 그리고 차주님의 성향에 맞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서 출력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날짜 이십오 년 이월 구일 날짜 나오고요. 자, 클리어 포켓까지도 설정이 되었는데, 자, 마지막 순서는 차량에 타서 세팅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 식스 같은 경우는 차주님께서 비가 좀 샌다고 해가지고 이 바깥으로 해서 이렇게 커버를 덮을 수 있도록 시공해 드렸습니다. 자, 엠 식스 음, 박스는 차주님한테 드리고, 어, 전체적인 세팅은 다 되었고요. 차량에 타가지고 보정 세팅만 하면 오늘 차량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차량은 경주에서 방문하신 아반떼 씨엔 세븐 엔 차량입니다. 자, 현재 아반떼 씨엔 세븐 엔 차량입니다. 순정 보스 옵션에 작업한 무스웨이 엠 식스 DSP 앰프 작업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스피커는 교환하지 않고 DSP 앰프만 달아가지고 사운드 출력을 만들어서 보강을 하였는데요. 자, 한번 카오디오 튜닝 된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m-hmm. Gonna make a change for once in my life. It's gonna feel real good. Gonna make a difference. Gonna make it right. As I turn up the collar on my favorite winter coat, this wind is blowing my mind. I see the kids in the street with not enough to eat. Who am I to be blind, pretending not to see their need? I saw us disregard a broken bottle top and a one man soul. They follow each other on the wind, you know, 'cause they got nowhere to go. That's why I want you to know. I'm starting with the man in the mirror. I'm asking him to change his ways. And no message could have been any clearer. If you wanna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take a look at yourself and then make a change. Na, na, na.
자, 보컬 소리부터 베이스의 타격음 상당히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지금 들어보시면 순정 스피커를 그대로 쓰더라도 DSP 앰프만 달아서 확실하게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카 오디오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피커를 교환해서는 절대로 이런 음색, 그리고 이런 느낌, 보컬의 성향, 자, 악기 소리, 그리고 베이스의 질감, 그리고 사운드 포커싱을 절대 스피커 교환에서는 가져올 수 없는 그런 작업입니다. 자, DSP 앰프를 장착을 해서 이렇게 튜닝을 해서 사운드를 만들어내었고요. 자, 차후에 스피커까지 함께 교체하시면 보다 더 좋은 소리는 들으실 수 있겠지만, 스피커 교환 그리고 DSP 앰프 작업 둘 중에 어떤 거를 해야 될지 고민이시라면 DSP 앰프부터 적극 권장을 해드립니다. 하지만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자, 보스 옵션이 들어가 있거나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면 확실하게 DSP 앰프를 교체하시면 효과는 확실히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요. 반면 자출 차량의 경우, 자, 앰프가 없는 자출 차량이면 스피커를 교체하셔도 꽤 만족할 만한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음, 그런 카 오디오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에 맞게끔 그리고 음악 취향에 맞게끔 오디오는 작업을 해야 되는 거지, 이거는 뭐 보통 노트북이라든지 핸드폰처럼 기성품을 파는 게 아니고 그 차주분에 맞게끔 사운드 튜닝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차주님의 성향을 먼저 알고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지 컨설팅을 해가지고 카오디오 작업이 진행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자, 무스웨이 엠 식스 DSP 앰프 작업입니다. 감사합니다.